<laughs> 안 줄 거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가져가. 먹어. 저거. <coughs> 어, 안녕하세요, 또리네입니다. 방금 제가 또리랑 씨름한 껌은 사실 더마독에서 새로 어, 받은 껌이에요. 제가 구독자가 천사백 명인데도 이렇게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쨌든 저희 애기가 지금 먹고 있는 껌이 이 콘드로이친이랑 글루코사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껌인데, 이게, 어, <clears throat> 노화로 관절연골이랑 막 연골 재생? 그런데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껌이 되게 말랑말랑해요. 짜잔. 자, 어떤 거 먼저 먹을래? 이거? 응, 가져가. 그래서, 어, 저희 또리랑 또롱이 둘 다 치아가 그렇게 튼튼하지가 못한데 나이가 들어서 걔네들한테 무리도 별로 안 가고, 그리고 이제 이 공기층이 되게 말랑말랑해서 어, 치석 제거하는데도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건 <laughs> 저희가 이거를 선물 받게 된 계기가 딱 저희 집 강아지 안성맞춤이더라고요. 그 양치하기 힘든 애들, 그 다음에 관절이 약한 애들, 그리고 <clears throat> 슬개골 탈구 좀 약한 애들, 그 다음에 노화로 이렇게 좀 관절이 안 좋은 애들이 먹으면 좋다고 해요. 자, 마지막. 그래서 저희도 요즘에 한 달 동안 이거 먹이고 있는데, 음, 엄마가 어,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하면서 <laughs> 이거 다 먹이면 사비로 또 살 거라고, 그 정도거든요. 하여튼 선물 되게 감사합니다. 또라, 옳지치치. 엄청 잘 먹죠? 야, 너 다 먹었어, 말하는 동안. <laughs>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럼 여러분, 바이바이.